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바로 여수에 위치한 여수 아쿠아플라넷에 나왔습니다. 바다거북이들이 있다고 해서 볼 것 같아요.
십칠 년도에 국내 최초로 태어난 푸른바다 거북이.
우와, 진짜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 이제 성체 바다사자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태어난 지 한 몇 개월 된 아기 바다사자도 있는데, 우와, 안녕. 아, 오, 저기 여기 있어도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아이고, 착하네. 아, 아기 바다사자다.
근데 푸름이 아직 우유를 먹어서 밥은 안 먹어요, 지금. 이렇게.
아, 정말요?
예.
아, 그럼 엄마랑 있는 이유가 엄마가 이제 젖을, 네.
예. 젖을 예, 먹여야 돼가지고. 그래서 어미가 밥을 이렇게 하루에 칠 킬로그램 정도 먹어요.
오, 지금 주시는 게 뭐예요?
지금 주고 있는 거는 열빙어, 그리고 이면수어, 그리고 이렇게 청어, 이렇게 세 이만큼을 하루에 두 번을 나눠 먹어요.
아, 오! 두 번을 먹어요?
예, 그래야지 이 친구가 이렇게 살이 찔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되게 특이하게 얘네들이 이게 씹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삼켜버리네요.
예, 바다사자 같은 경우는 이빨 보시면은 어금니, 이빨 보여주세요. 아, 어금니가 없죠.
<laughs> 네.
이게 송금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먹이를 씹지 않고 바로바로 삼킬 수가 있어요. 이빨들은 사냥할 때만 사용하고 씹진 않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여러분들.
꿀떡꿀떡.
와, 지금 보면은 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예.
막 펭귄이나 물범, 바다사자 이런 애들은 다 물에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보면은 젖은 것 같으면서도 안 젖은 것 같기도 하고 이 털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음. 이 친구 지금은 털이 말라 있잖아요. 근데 이쪽 밑에를 보시면은 젖어 있고, 근데 이 털이 이중으로 돼 있어요.
네.
근데 방수는 살짝 방수는 되는데 백 퍼센트 방수는 안 돼요.
네. 아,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거군요.
예. 그래서 겉털과 속털이 나눠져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지방도 두껍기 때문에 추운 바닷속에서도 잘 버틸 수 있어요.
아이고야, 이 강아지같이 가만히 있냐. 되게 신기하다. 이것도 여러분들 진짜 사육사님이랑 이 바다사자랑 이게 유대관계라고 하나요?
어, 제가 이 친구를 번식을 해서 처음 바다사자 태어난 친구가 이 라미란 친구고, 두 번째 번식에 성공한 친구가 옆에 라미 새끼 푸름이.
뭐라죠? 와. 아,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이 번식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빠로 보는 거죠.
아, 그렇구나.
예.
찍고 있어요.
라미, 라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여섯 살 다 되고 있고요. 이 푸름이는 백육십오 일 됐어요, 이제.
네네. 아, 정말요?
칠월 팔일 날 밤 여덟 시에 태어났습니다.
저기 아기 바다사자는 지금 수영할 줄 아나요?
네, 수영할 줄 알아요. 바다사자 같은 경우는 이 주 정도 되면 수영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데, 저희 이 친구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밖에 나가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근데 지금은 사 미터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어. 아, 이퀄라이징 자동으로.
예. 예.
그래도 잠깐 사이에 어, 다 먹었네요, 진짜로.
그죠? 빠르게 먹습니다, 빠르게.
예. 만 있으면 이제 푸름이 어 이제 체중을 재는 것도 한번 해본다고 해서 그때 한번 좀 가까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아, 서열 잡는 거예요, 지금?
얘가 여러분들 이게 지금 코로 이거를 툭 치거든요. 그게 서열 잡는 거라고 해요. 오, <laughs> 내가 서열 안 해야.
근데 곧 시작할 것 같아. 물리면은 벤치로 찢는 것보다 훨씬 아파요.
아, 진짜요?
네.
힘이 엄청나구나. 일주일에 한 번씩 뭐 바다사자라든지 물범이라든지 뭐 다양한 동물들 체중을 재는데, 오, 체중계 자체도 특이하네. 보이시나요? 엄청 크네. 아, 애들이 크니까 클 수밖에 없구나.
가자, 푸름아.
푸름아, 이제 들어가서 애, 재자.
옳지, 어우 잘하네.
옳자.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오, 엄청 무거운데요? 우선 십일 점 오 킬로그램가 케이지 무게. 과연,
아, 저 케이지 무게 뺐어요.
오, 아, 이거, 이게 뺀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이게 푸름이 무게예요.
오, 그러면 일주일 사이에 몇 킬로 찐 거예요?
자, 푸름이 갈게요, 엄마한테.
일 점 이.
일 키, 일주일 만에 일 킬로그램 쪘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물범의 무게를 재본다고 합니다. 오, 오. 자, 여러분들 지금 물범 사육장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물범들은 이제 먹이로 유인을 하고 약간 스스로 올라온다고 해요.
자, 올라오자.
<laughs>
올망. 아름이 먼저, 올망이 먼저 할게요. 올망이 먼저. 올망이 올라. 하나, 둘.
어이구, 구십육 킬로그램요?
하나, 둘. 네.
어휴, 좀 있으면 백 찍겠네.
자, 고생했어.
와, 너무 귀엽다. 혹시 얘 이게 또 이것도 한 개씩 산가요?
네. 올망이, 이 친구는 오늘 사 킬로그램.
와. 아, 이게 개체들마다 무게가 다른가 봐요.
예. 네, 그래서 이 띠를 보면은 이거 올망이 거라서 감색, 흰색.
먹이는 양이. 네. 아.
보시면 띠가 색깔 다 달라요.
아, 다 구분 지어놨네요.
네, 그래서 몸무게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어요. 겨울이라서 지금.
아, 그렇군요.
이 친구는 다음 주 정도 백 킬로그램 넘기는 게 목표입니다.
<laughs> 어, 부럽다. 살찌는 게 좋은 거네.
자, 다음 올망이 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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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뒤뚱 거는 거 봐.
아, 가고.
아, 걷는 거.
자, 누가 먼저 올래? 양티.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아, 우리 강아지가 그 침대 올라오려고 그 다리, 짧은 다리로 하는 거랑 비슷하네.
어. 자, 이 친구도 아까 바다사자랑 비슷하게 어금니가 없죠. 바다사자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검은 색깔 색소가 나와서 이빨을 덮고 있고 물범은 나오질 않아요.
네.
그래서 바다사자도 검은 게 썩은 게 아니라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네. 오.
어? 양티 먼저 할게.
너 새치기 안 돼?
이리 와, 얼른. 양티 밥 먹고 가야지.
아, 더, 아직 안 먹었구나.
예.
<laughs> 아, 얘네 구-, 굼벵이처럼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귀여워.
아니야. 아까 앞다리 기억나세요? 바다사자?
네.
자, 바다사자 앞다리랑 이 친구의 차이점.
아. 아, 맞아요. 바다사자는 이게 니은자로 돼 있었는데요.
그리고 엄청 길었잖아요. 그래서 물 밖에서 잘 걷기도 하고 수영도 빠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손이 너무 짧아요.
네. 네.
그러니까 물속에서는 이걸로 헤엄을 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뒷발로 이용해서 헤엄을 치거든요.
어.
자, 뒤로 뒤로 뒤로. 이따가 또 해.
아, 신기하다. 이게 손짓을 여러분들 확실히 알아듣는 것 같아요.
가자. 뒤로 가자, 뒤로.
대신 더 먹고 싶다, 아, 싫다 약간 이런 표현으로 그냥 가만히 있는 것 뿐이지 알아듣는데 안 가는 것 같거든요.
얼마나 뒤로 가고.
그래 가. 아이고, 저거는 또 백다이빙이네. 안녕.
아롱.
얘는 하얗다, 몸이.
예, 아롱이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장수라는 친구라서 사람 나이로 치면 구십 세 이상.
네. 아, 진짜요?
예.
하, 할아버지?
할머니. 예, 할머니입니다.
할머니? 하, 하, 할머니?
예, 그래서 지금 백내장이 온 상태라, 상태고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지금.
음, 아, 네, 나이가 이제 강아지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나이가 많아지면 백내장이 오잖아요, 여러분들. 약간 그런 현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유, 양, 양보하는 건가? <laughs> 어, 올망이는 왜 양이 적네요?
올망이 다 먹, 올망이 아까 먹었는데 지금 봐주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까 왔던 올망이구나.
예. 자기가 남은 거 아는데 자꾸 가라 그래가지고 다시 올라.
아, 그래서 아까 내려가기 싫었던 거구나.
예.
아이고야.
뭐
<laughs> 여기는 지금 몇 마리 물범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일곱 마리 있어요.
오, 실제로 얘네들 자연에서도 약간 이렇게 같이 무리를 지어서 살아가서.
예. 예, 무리를 지어. 지금 보시는 올망이가 이스주의 왕.
오, 아, 서열 일 위.
예, 서열 일 위입니다.
야, 멋있구만. 그래서 그냥 잘생겼구만.
그래서 지금도 올망이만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네, 올방이가 이제 다 먹고 만족스러우면 이제 뒤에 애들이 올라와요.
예. 예, 이제 올망이가 다 먹고 밥그릇 확인하고 이제 내려가야죠. 끝!
없다.
끝났어. 자, 가자. 자.
우리 집에 있는 이 고나가 간식 달라는 것 같네.
지금 같은 친구들은 다 메디컬 트레이닝 돼 있어가지고 지금 자기들이 스스로 체중 측정도 하고 이렇게 구강 검사도 할 수 있고 뭐 온몸 터치도 가능하고요.
네.
강압적으로 하지 않아도 이런 메디컬 트레이닝 있으면은 가능합니다.
어, 근데 발톱 너무 귀엽다.
발톱 보여주세요. 안 보이세요?
아, <laughs>
발톱 이렇게 생겼어요.
떼떼떼. 오, 똑같다. 강아지 발톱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똑같죠?
아, 와, 우선은 진짜 많이 먹이고 여러분들 체중을 어떻게 재는 거 보셨죠? 이 물범에 대한 그 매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와, 그 물범 아이들은 그 출산한 적이 있나요, 여기서?
예. 어, 물범은 아직 출산을 못했고요.
네.
바다 사자만 두 번 성공했어요.
어, 진짜요?
예.
오, 대박입니다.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 봄을 한번 기대해 보려고요.
음. 와, 자, 여러분들, 와, 물범이랑 바다사자 정말 귀엽게 봤는데, 오, 여기 터널 되게 뭔가 신비로운 느낌? 우와, 오, 신기해, 신기해. 와, 가오리야, 안녕. 그 처음에 못 봤던 그 관람 동선을 조금 더 돌아보려고 해요. 바다거북이다. 아이고, 안녕. 아이고, 안녕. <laughs> 바다거북이도 있고, 우와, 이야, 되게 웅장하다. 약간 바닷속에 들어온 느낌이다. 되게 웅장한 느낌. 아, 그리고 여러분들 sand tiger shark 엄청 크네. 한 삼 미터 되지 않을까요?
아니, 삼 미터는 안 될 거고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어, 저, 저 진짜 저보다 이 미터 훨씬 클 것 같은데?
친구들은 이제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 상어 중에서는 최초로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돼서 보호를 받고 있어요. 이제 생김새가 워낙 험상궂게 생겼지만은 실제로는 온순한 성격인데 사람들한테 외모, 외모 때문에 학살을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아, 외모가 싸나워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특이한 물고기인데 성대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다리를 쓰거든요. 이 지느러미를 이제 다리처럼 쓰는 애들이에요. 야, 한번 쓰는 거 보여줘. 아이고, 야, 그냥 가네. 와, 되게 아름답다 여기. 와, 유니콘탱도 있고요. 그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발견되는 bannerfish 아닌가요? 야, 얘네가, 얘가 우리나라에 가끔 부산 앞바다랑 이제 울산 앞바다, 뭐 제주도에서 발견이 된다는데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고 잡으려면 도망가고 해서 실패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몰랐는데 여러분들 저기 곰치가 있는데 엄청 큽니다. 와, 쟤도 한 진짜 이 미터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얘는 리본장어라 해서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얘도 진짜 이쁘죠? 호호호 이렇게 돌리는 그 리듬 체조할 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실고기과인데 pufferfish, 약간 해마 주둥이를 닮았죠? 우와, 그리고 이거 되게 신기하다. 혹시 이거 뭔지 아시나요?
이거는 노랑 촉수라는 물고기인데요. 잘 보시면 저렇게 노란색의 촉수를 바닥에서 더듬으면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특이한 물고기예요.
네. 아, 진짜. 오, 신기하다.
수염이 나 있는 모습 때문에 해외에서는 goatfish, 염소고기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아, 자, 그리고 롱호카오라고 하는 애랑 이제 dogface, 둘 다 복어예요, 여러분들. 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garden eel이라고 하는 장어과인 친구인데 이렇게 모래 속에 몸을 꿋꿋이 세우고 지나가는 이제 플랑크톤이나 작은 뭐 새우 같은 거, 크릴 새우 이런 것들 주워 먹는 애들인데 요거, 요것도 신기하네.
이 친구는 이제 슈림프 피시라고 해서요. 어, 새우처럼 생긴 모습에다가 새우처럼 둥실둥실 뛰어다닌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예. 아, 오, 여기.
실제로는 성게들 사이에서 틈에 숨어 사는 특이한 친구들이에요.
아, 여기 엄청 많네. 여기 보시면 얘네가 좀 몰려다니는 습성이 있더라고요. 저 자연에서 봤거든요, 얘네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바리라고 하는 애인데 얘가 찐 그루퍼거든요. 얘가 지금 다 큰 건 아닌데 지금 보시면 이야, 진짜 커요. 야, 자바리도 있어. 여기 보면 클리너 슈림프들이 엄청 많아요. Blue damsel이랑. 아, 여기 보시면 오, 뭐야, 갑오징어도 있어요. 갑오징어도 있는데 여러분들 심해에서 살고 있는 철갑등어, 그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남부지방에 살아가는 애들인데 이 철갑등어가 어, 굉장히 귀엽기도 하고 약간 진짜 붕어빵 같기도 하지 않아요? 이게 몸이 굉장히 단단해가지고 진짜 모든 것이 골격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고기입니다. 단단한 물고기. 그래서 이름이 Pinecornet fish, pinecornet fish, 철갑등어. 오, 그리고 메인 수조인데 아, 지금은 많이 보이지는 않네요. 야, 이런데 저 고래상어 같은 거 이제 일본의 수족관 가면 고래상어 이런 게 한 마리씩 들어가 있더라고요. 야, 우선은 메인 수조 굉장히 다양한 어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바다사자들이 있는 그 우리거든요. 얘네들은 제주도에서 이번에 오게 됐대요. 우와. <laughs> 지금 사육사님이 약간 신호를 주니까 울부짖네요. 먹이 주시는 게 뭐예요?
지금 먹이는 우리 고등어랑 그리고 우리 꽁치,
아, 고등어랑 꽁치.
그리고 양미리, 그렇지.
와. 오, 신기해. 제 바다사자 애들이 물에서 수영 굉장히 잘하잖아요. 아, 발가락이 있구나. 여기 보면 발톱이 이렇게 있네요. 뭐라 하죠 이거를? 패들이라 하나요? <laughs> 지느러미라고 하죠?
지느러미라고 해요. 지느러미라고.
아, 지느러미가 이렇게 나 있고 눈도 엄청 크고. 근데 얘네 독특하게도 지금 훈련하고 있다는 게 있었잖아요. 바로 물범이랑 합사를 나중에.
네.
와,
야생에서도 바다사자 친구랑 물범 친구 자연에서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좀 적응이 되면은 추후에 물범 친구랑 합사할 예정이에요.
와, 신기합니다.
다시 한번 벨라.
오, <laughs> 경례. <laughs> 야, 경례하고 눈 마주치는 것까지 정확합니다. 이거 너 군대 가도 되겠다. <laughs>
근데 이 친구 여자친구예요.
아, 아, 미안해. <laughs> 여, 여군으로 가자. <laughs> 어, 신기해. 제가 해도 하나요?
한번 악수 한번 해보시겠어요?
악수해봐도 되나요?
네. 이쪽으로 오셔서 자,
악수. 아, 오, 오, 빨리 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한번 먹이 줘보시겠어요? 먹이는 주실 때는 우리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되세요.
위에서 아래 떨어뜨리라고요? 옳지, 옳지. 방금 제가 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저쪽 안에 보면은 물범 아이들도 있고 바다사자 친구들도 있는데, 지금 이- 나중에 제주도에서 온 친구들이래요. 얘네들이 여기서 사육사님이랑 많이 유대관계를 쌓고 적응이 되면은 저기에 이제 물범 있는 사육장에 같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안녕. 오, 근데 착하다. 그냥 냄새 맡고 가만히 있네. <laughs> 자, 이제 물에 들어가요. 와, 이렇게 바다사자를 가까이서 볼 수 있게 협조해줘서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